강릉시 송정동에 추진되고 있는 아파트 신축 사업을 인근 주민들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교통 체증 등에 대한 반발인데 사업 허가와 변경 과정 등이 적절하지 않았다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탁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릉 송정해변 인근 아파트 공사 예정 부지입니다. 십삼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칠백여 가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하지만 오는 칠월 예정대로 아파트 신축 공사가 시작될지 불투명해졌습니다. 인근 주민들이 지난해 열린 도시건축공동위원회 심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건축 반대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교통 전문 분야 등에서 단수 추천된 위원들이 참석하지 않은 채 심의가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연휴 기간이나 시즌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안목 사거리에는 차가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 대기 신호가 바뀌어도 교통량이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강릉시는 주민들이 주장하는 대로 교통체증 문제가 발생할 경우 후속 대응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위원 모두가 참석하지 않았다고 해도 위원회 정족수가 채워졌다며 의사결정 절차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와 함께 주민들은 사업 시행자의 사업계획 변경을 강릉시가 허가한 과정도 적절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주차장 예정 부지에 아파트 한 동이 더 들어서도록 하면서 통상적인 수준 이상의 기부 체납금을 받은 정황이 있다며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강릉시는 억측일 뿐이라며 맞서고 있는 상황. 송정동 아파트 신축 사업 추진 여부를 가려줄 강원도 행정심판위원회는 다음 주 결론을 내릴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탁진입니다.